절씩 교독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방인과 구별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고 있는 말씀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옛사람, 옛사람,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 옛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기에 어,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죠. 그리고 십칠 절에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는 그런 사람이고요. 십팔 절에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사람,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 어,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사람. 그리고 십구 절을 보면 감각 없는 자가 돼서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리고 어, 그러면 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 하셨는데 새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심령이 새롭게 돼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심령이 새롭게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 이 옛사람을 벗고에 한번 어, 대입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심령이 새롭게 되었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아, 여기서 이방인으로 통칭되는 세상의 그 삶의 방식이 있는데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이 더 이상 좋아 보이지 않는 거죠. 아니, 좋아 보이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싫어지고 원하지 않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겁니다. 아, 여기서의 이 이방인의 그 삶의 방식, 세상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아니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나쁜 죄 짓는 사람, 뭐, 뭐 누가 봐도 이거 정말 나쁜 죄다라고 말하는 그런 나쁜 죄 짓는 사람만을 어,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어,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그런 삶의 일반적인 방식 또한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냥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방식들이에요. 그런데 그 모습들이 어떻게 보이느냐? 야, 이거 정말 허망한 것, 허무하고 의미 없는 것을 쫓아가는 삶이구나. 아주 감각이 없는 삶이구나. 아무것도 모르고 무지와 또 총명이 어두워져 있는 가운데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구나. 방탕, 방탕에 자기 자신을 방임해서 더러운 것을 욕심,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따라 살아가는 삶이구나 라는 것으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지금, 지금까지는 아니 세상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세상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는 거지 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삶의 일방적인 방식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정말 허망한 삶 살아가는구나. 감각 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구나. 방탕에 내 자신을 방임하면서 더러운 것을 쫓아 욕심으로 살아가는 삶이구나 라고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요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 거죠. 이거는 우리의 이 거룩한 이 성도의 삶, 여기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 이 삶이, 이 삶은 그냥 억지로 나의 행동 한두 개를 이렇게 바꾸는 정도의 삶이 아닙니다. 아, 이거 하지 말아야지. 이거 정말 좋지 않아. 나 이 삶을 좀 어, 바꿔야 되겠어 해서 내 행동, 내 행동 한두 가지를 바꾼 정도의 삶이 아니라 완전히 upside down, 완전히 모든 것을 뒤집어지는 변화, 우리 중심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 삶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새 사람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죠. 자, 이 삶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삶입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삶. 우리 어, 고린도 전서 말씀인가요? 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사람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과 같은 말씀으로 보시면 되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 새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 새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요, 여기 보면 어, 몇 절입니까? 음, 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기를, 아, 그리스도를 배웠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 때문에 아, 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이십 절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를 배웠단 말씀이죠. 또 이십일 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이 새 사람이란 누군가? 바로 그리스도를 배움으로 또 그리스도에게서 듣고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아 이루어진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 누구십니까? 어떤 그리스도이십니까? 아, 성육신하셨죠. 저 어, 하늘에서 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낮아지시고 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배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좀 차이가 있죠. 물론 이제 뒤에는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을 들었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배웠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를 배운다고요? 그리스도를 배웠다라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를 배운다는 것은요, 정말로 놀라운 변화를 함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이 더 이상 좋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싫어지고, 이거 정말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라가는 그런 삶밖에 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배우면 우리의 어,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그 눈과 또 인식하는 그 어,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죠. 온전히 변화된다는 겁니다. 중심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낮아지셨고 순종하셨고 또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거죠. 나를 위하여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는 이 모습, 이것이 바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배움으로, 그리스도에게서 말씀을 듣고 또 가르침을 받음으로 살아가면서 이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것 우리 기억하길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보다도 여기 그리스도를 배우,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를 배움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게 된다는 이 놀라운 원리를 우리 삶 속에 좀 적용해 보길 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그리스도를 배웠다라고 말씀하는데 저와 여러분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있는 사람인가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있는 제자인가라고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배우고 따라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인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고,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쫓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정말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을 배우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함께 물어보길 원합니다. 바로 그렇게 될 때에, 그리스도를 배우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옛사람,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돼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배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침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들음으로 이 놀라운 어, 새로운 어, 생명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어, 하루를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도 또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 있어서도 내가 정말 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배우는 그런 제자의 삶 살아가고 있는가. 이 그리스도를 배운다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배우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말씀을 듣고 또 가르침을 받는 그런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묻고 또 그렇게 그리스도를 배우며 살아가는 제자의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을 배움으로, 우리 그리스도를 배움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그리고 그 새 사람의 삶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시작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들, 우리들이 이 세상 속에서 어느새 오랫동안 배우고 익히고 살아왔던 그 모든 삶의 방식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배우며 바라볼 때에 정말 허망한 것을 쫓는 삶이요, 욕심을 따라 더러운 것에 자기 자신을 방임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보이게 되는 것 말씀하셨는데, 주님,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를 배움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제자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과는 다른 정말로 성도의 거룩한 어, 삶, 우리 제자의 삶, 그리스도를 닮은 삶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주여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또 주님이 아니라 이 세상의 다른 것으로부터 배우려는 우리들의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다시 주님을 향하여 어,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들 가운데 어, 말씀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에게서 듣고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아 살아나아가는 제자의 삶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오늘 주신 말씀